안녕하세요. 오방기로 보는 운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쥐띠 봐드리겠습니다. 쥐띠는 오늘 이렇게 갈망하는 날이라고 해야 될까요? 생각이 많은 날, 또 뭐를 해야 될지 이 궁리 저 궁리 많이 해야 되는 날이 될 수 있으니까 오늘은 궁리만 많이 하세요. 그리고 또 크게 움직이지 마시고 생각하는 날로 정하세요. 소띠 봐드리겠습니다. 소띠도 오늘 조상님이 도와준 날 나쁘진 않습니다. 나쁘진 않고 작은 금전도 보이고 또 저기 귀인을 만날 수 있는 날이 되니까 잘 받으시고요. 범띠 봐드리겠습니다. 범띠 오늘 좋아요. 오늘 어 저기 대박나는 날도 될 수 있는 날이고 귀인도 나서서 날 도와주는 날이 되고 어 생각하고 계획하셨으면 움직이셔도 괜찮아요. 토끼 봐드리겠습니다. 토끼띠도 오늘 나쁘지 않습니다. 하늘에서 도와주는 날이라 나쁘진 않고 생각지도 않은 무슨 손님을 만나든지 선물이라도 받는 날이 될 수 있으니까 잘 받으시고요. 용띠 봐드리겠습니다. 용띠도 괜찮아요. 나쁘지 않습니다. 오늘 하늘에서 도와주는 날이 될 수, 물에서 도와주는 날이 될 수 있고, 용띠들은 에, 물에 가서 공을 많이 들여야지 좋은 저거니까 삼재라도 그렇게 나쁘진 않으니까 오늘 저기 뭐야 인간만 좀 조심하세요. 그러면 재수 있는 날이 되겠어요. 뱀띠 봐드리겠습니다. 뱀띠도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이라 나쁘지 않고 반가운 손님 만나든지 작은 금전이 들어왔으니까 잘 받으시고요. 귀인이 나서 날 도는 날이 되겠어요. 말띠 봐드리겠습니다. 말띠도 오늘 좋은 날입니다. 또 빨간 거는 아주 재수 좋은 날 뽑히는 날이고 일진이 좋은 날이니까 아침부터 콧노래라도 불러가면서 또 귀인 나서 나를 도와주는 날이 되고 금전이 들어왔으니까 잘 받으세요. 양띠 봐드리겠습니다. 양띠는 음식 조심하시고 배탈 나는 거 어, 뭐든지 끓여 드시고 혹시 생거는 드시지 마세요. 배탈 나면 오래 갑니다. 잔내비띠 봐드리겠습니다. 잔내비띠도 오늘 안 좋으니까 집에서도 넘어지는 거 낙상수 조심하시고 나가셔서도 조심하시고 길 조심 차 조심하세요. 운전하지 마세요. 닭띠 봐드리겠습니다. 닭띠도 오늘 안 좋은 날입니다. 오늘 생각이 많고 이동 변동수 들어올 수 있는 날이니까는 오늘만 지나세요. 그러면 또 안정이 되는 날이고 꼭 이사를 해야 된다 그러면 상담을 하세요. 개띠 봐드리겠습니다. 개띠도 좀 안 좋은 수전이고 마음만 바쁘지 뭐든지 좀 부진한 날이니까 급하게 마음 먹지 마시고 급하게 뛰어가려고 하지 말고 좀 돌아가는 날로 정하세요. 그러면 나쁜 일은 아닙니다.
어, 돼지띠 봐드리겠습니다. 돼지띠는 좋아요. 돼지띠는 오늘 반가운 손님을 만나든지 자손으로부터 자, 금전도 들어오는 날이 될 수 있고 선물이라도 받는 날이 되겠어요. 잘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악한 인간은 올려를 주고.